할렐루야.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천구백십일 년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벨기에의 극작가 모리스 마테를링크라가, 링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팔 년도 창작한 육막 십이 장 희곡 파랑새라는 작품은 어린이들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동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파랑새 이야기는 가난한 나무꾼의 어린 남매가 오빠 치르치르와 여동생 마치르가 크리스마스 전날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의 내용을 전개하는 그런 동화로 유명합니다. 남매의 꿈속에 등장하는 요정 할머니는 아이들에게 자신의 아픈 딸을 위해서 이 딸이 살아나는 길은 파랑새를 찾아달라고, 파랑새를 찾아 가지고 가달라는 그런 간곡한 부탁을 남매에게 합니다. 남매는 할머니의 딸을 살릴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 꿈의 세계로 떠납니다. 남매는 추억의 나라에서 죽은 혼령을 만나고 밤의 궁전에서는 재앙의 실상을 보고 숲에서 자연의 어떤 두려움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파랑새는 찾을 수 없었고 그렇게 여행은 계속되어 갑니다. 다음 행성지는 행복의 궁전에서 물질적인 어떤 행복의 허무함을 보았고, 참다운 행복은 건강하고 정의롭게 살아가는 것이 참다운 행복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머니의 사랑이며 파랑새는 마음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끝으로 미래의 나라에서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을 만나고 꿈에서 깨어납니다. 그럼 문득 남매의 집 처마 밑에 새장에서 기르고 있던 새가 꿈에서 찾았던 파랑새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대단히 큰 일을 해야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창하지도 않으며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행복해지고 싶어 돈을 모읍니다. 행복해지고 싶어서 우리들이 열심히 일합니다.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더 물질의 축복을 받아야 행복해지는 줄 알고 우리는 열심히 그것을 찾아다니고 애쓰고 있습니다.
행복해지려고 사람들도 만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보다 더 행복, 행복해지고 싶어하는 것이 이 시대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저 사람보다 내가 더 행복해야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나아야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훌륭해야, 훌륭한 삶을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행복이 타인의 행복보다 비교하면서 더 잘 살아야지, 더 잘해야지, 더 행복해야지 하고 비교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행복의 파랑새를 잡으려고 내일과 먼 미래에 초점을 맞추어 살아가지만 행복의 파랑새는 내일에 있지 않고 바로 오늘 내 마음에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 행복하고 행복해지고 싶으세요? 누구나 행복하고 싶으세요? 매월 정월총화가 되면, 일월 달이 되면 다 같이 올해는 행복해야지, 올해는 더 잘 살아야지, 올해는 더 열심히 해야지, 올해 더 나은 삶을 살아야지 하고 다짐하고 다짐해보며 그렇게 자신을 가다듬습니다. 우리에게 행복은 자신의 마음먹음만큼 따라옵니다. 두 팔을 가득 벌려서 나에게 안기는 행복을 밀어내지 않으면 우리는 자신에게 다가온 행복을 다 밀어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속에 있는 아주 좋은 행복을 다 밀어냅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어떤 행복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어디요? 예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음을 잊지 마시고 열심히 살아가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에 반드시 우리에게 행복이란 단어를 우리에게 안겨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은 가까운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습니다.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올 한 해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시는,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시는, 받아들이시는 백성들의 기준이 무엇인가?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야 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들이신다면 우리는 계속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않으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깨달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깨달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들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받아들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 받아들이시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행복을 허락하신다는 걸 깨달으시고 가까운 데 행복을 찾지 마시고 오늘 말씀에서 찾으시고 말씀 안에서 따라가는 그런 신령한 백성들이 되어서 올 한 해 행복한 삶을 누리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에서 경외하라는 말씀이십니다. 이 경외는 두려워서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말합니다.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너무 두렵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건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우리가 세상 속에서 나쁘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바르게 살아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우리가 정말로 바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정말 바르게 살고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낯을 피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에게 피하면서 물러나면서 뒷걸음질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두려워하지만 하나님이 가까이 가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은 그런 마음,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마음. 경외는 하나님께서 가장 존엄한 분이시며 우주의 주관자시며 우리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어떤 존재이신지 더 깊이 알고 자 싶어서 더 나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경외하는 삶이고 두려워하는 삶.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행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와서 더 말씀 앞에 서시고 더 예배를 소중히 여시고 더 예배 앞에 늘 예배를 통해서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입니다. 오늘 맑은물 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말씀이 의를, 의를 행하는 사람, 의는 바로 믿음, 믿음.
믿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믿음대로 하나님 분명히 의롭게 우리를 세우시고 의로운 길로 걸어가도록 하나님 허락하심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끌어주신다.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을 백 퍼센트 의뢰하는 그런 마음이 바로 의입니다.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어야. 우리가 찾고 따르고 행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요? 찾는 자들이 우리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을 반드시 주신다는 반드시 믿어요. 찾고 따르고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귀한 상을 허락하십니다. 행복의 상을 허락하십니다. 축복의 상을 허락하십니다. 은혜의 상을 허락하십니다. 날마다 부어지는 하나님의 상을 받아 누리는 우리 맑은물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는 사람은 실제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과 하나님을 그토록 주리고 목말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고자 하나님께 애쓰고 힘쓰고 하는 그 백성들에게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채워주십니다. 의롭게 채워주십니다. 모든 걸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에겐 우리가 부족한 거 다 채워주고 우리가 연약한 부분 다 하나님 강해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할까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인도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는 그 행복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수록 붙들어 주시고 걸음걸음마다 지켜주시는 것이 우리가 행복을 찾는 것입니다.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의를 우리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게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 보시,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다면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올라가게 하시고 나를 위해서 주변에 늘 계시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 보이심이 바로 하나님 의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전히 의로우신 분이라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온전한 분이십니다. 예수님 바로 선 자체입니다. 의로움 자체입니다. 여러분, 의가 의미하는 영역에는 마음까지도 포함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심령이, 믿음을 가지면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지식에까지 이른다 했습니다. 골로새 삼 장 십 절에 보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강하면 믿음이 강할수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또 지식을 채워주시고 지식에 새롭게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만 있으면, 믿음을 열심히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을 늘 따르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고 더 강하게 해주시고 더 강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원, 알지도 못하는 그런 놀라운 지식까지도 하나님이 새롭게 부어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합니다. 그 능력을 받아 누리면서 우리가 올 한 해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파랑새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어떤 외모나 혈통이나 국적을 보시고 판단하여 자신의 백성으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외모의 사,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잘났는지 못났는지 많든지 적든지 그것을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보십니다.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자신의 제자로 삼아주시고 자신의 귀한 아들로 삼아주셔서 우리를 세상에서 걸어가도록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강하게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모양이 되든지, 내가 어떤 환경에 처했든지, 내가 어떤 나라에 있든지, 내가 어떤 사람이 그거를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중심을 뭐, 믿음을 보십니다. 거룩한 삶을 보십니다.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보십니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외모나 생김새나 어떤 모양이나 지위나 환경을 보면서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를 가까이 가지, 가까이 하고 때로는 차별하고 때로는 편애하는 것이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편견이나 편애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을 믿음, 하나님께 의를 백 퍼센트 신뢰하는 백성, 거룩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 다 받아주십니다. 하나님 다 사랑해 주십니다. 차별이나 편견의 태도는 하나님이 없으시고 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그 사랑이 우리를 힘있게 해주고 그 사랑이 우리를 세상 속에서 견디고 이기게 해주고 버티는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버팀목이 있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나무가 겨울 되면 양쪽에 버팀목도 딱 세우고 열지 말라고 딱 새끼 같은 거 돌돌 뭉쳐놓고 그 버팀목 때문에 나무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태풍이 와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쓰러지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의 버팀목은 하나님 딱 버팀목 되지 우리가 어떤 세팍 어떤 태풍이 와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동동 묶여 있는데 우리가 얼지 않습니다. 추위 떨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버팀목 되는데 우리가 어디서, 어디서 가든지 무엇을 하든 간에 우리는 분명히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분명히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국적이나 인종이나 계급이나 사회적 위치나 혹은 계층으로 인한 것으로 사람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분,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맑은 물교에 오셔서 우리 맑은 물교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맑은 물 성도들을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큰 교회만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연약하고 부족한 이 성전에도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 버팀목이 되어 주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오늘 늘 가지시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가 누구인지, 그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가 무엇을 가졌는지를 하나님 보시지 않습니다. 단 하나의 보시는 거 하나님은 믿음을 보신다. 하나님 백성이 되는 조건은 혈통이나 국적이나 어떤 기타 인간적인 자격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들이 얼마나 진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우리들에게 달려있는 무엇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가. 한마디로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그것이 유일한 판단의 기준이에요. 하나님께 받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시는 유일한 판단의 기준은 진실한 믿음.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고 있는 그 믿음을 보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해 정말 우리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을 따르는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아브라함을 아시잖아요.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의 자격이나 조건, 환경을 보면 전혀 하나님께서 택함, 택하게, 택하여서 이끌어갈 백성이 아니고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지 않을 사람이지만 그에게 딱 한 가지 있는 건 뭡니까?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믿음. 하나님을 믿고 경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명령을 내리시든지 아브라함은 바로 순종했고 바로 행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께 지시한 땅으로 가라 할 때 순종으로 따라갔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모르고 그냥 순종으로 간 거죠. 그냥 믿은 대로 따라간 것입니다. 아브라함 나이가 고령이 돼서 자신이 그 사랑하는 그 아들, 백세난 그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순종해서 바쳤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나 고령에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할지 그 길도 아무것도 모르는 거기에도 순종했고 자기를 그 사랑하는 아들 이삭, 그 백세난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그 아들 바치라니까 아무것도 불평 한마디 안 하고 그냥 바쳤습니다. 그것이 믿음. 어려운 이 환경, 이 어려운 이 처지, 어려운 이 조건에도 하나님, 하나님께 순종했던 그 아브라함 믿음이기 때문에, 기꺼이 순종했던 그 믿음이기 때문에, 진실한 믿음이 하나님께 보여졌기 때문에 아브라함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나님께 삼으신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을 받아, 받아들이실 때는 언제나 동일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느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느냐, 사랑하느냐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으로, 당신의 백성으로 받아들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맑은 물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반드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얼마나 진심된 믿음으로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를 받으신 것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을 다 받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당신의 백성으로 받으시고, 당신의 자녀로 받으시고, 당신의 어여쁜 백성으로 받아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걸음걸음 갈 때마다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어요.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녔대도 진실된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단지 겉으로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까지 우러러 나오는 진실된 사랑과 진실된 경외심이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그런 백성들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것을 원하십니다. 올 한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건 뭡니까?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마음속 깊이 우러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그 진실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 했습니까? 아까요? 마음도 새롭게 해주고 지식도 새로운 걸 허락해 준다. 마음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어, 무엇을 하든가 강한 믿음을 가지고 강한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대로 분명히 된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또 지식이, 새로운 지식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 지식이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뛰어넘는 지식을 하나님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도 몰랐는데, 내가 잘 알지 못했는데, 어, 내가 하고 있네, 내가 이루고 있네, 내가 가고 있네, 내가 지키고 있네. 얼마나 큰 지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의를 쫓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올 한해 우리에게 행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축복의 삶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삶을 주시고 진정한 행복을 주시고 진정한 축복을 주시고 진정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어떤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팀목 되어 주시고 우리를 넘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우리를 추운 겨울에 동, 얼지 않도록 해주시고 늘 따뜻한 마음으로 따뜻한 환경에 살아가도록 하나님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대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귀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올 한 해는 저희들 경외한 믿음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의를 따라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많은 은혜와 축복과 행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날마다 새롭게 되고 지식이 날마다 새로운 지식을 통하여 하나님 많은 일을 감당하게 되고 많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믿음의 백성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운 백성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